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이십이 평도 이탈을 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뭐 아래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추세선을 긋거나 뭐 그런 사람들이 있던데 이런 거는 그렇게 효용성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이 정도까지 확장된 추세를 보인 종목은요, 뭐 이십이 평도 수월하게 이탈할 수 있고 육십이 평까지는 어느 정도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외봉으로 떨어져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무엇보다 한미반도체가 왜 이렇게까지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는가, 이 부분이 아직 깨졌는가 안 깨졌는가가 중요합니다. 그 부분이 깨지려면 미국 시장에서부터 안 좋은 상황이 계속해서 벌어져야 되는데 지금 내용을 보잖아요. 그러면 어떤 식의 상황이 나오냐면 이게 뭐 미국 그 시가총액 상위 순위로 보시면 됩니다. 뭐 중간중간에 뭐 조금씩 빠진 게 있긴 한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만한 기업들은 어 시가총액 상위 한 열 개 기업 안에 다 포진돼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딱 그 내용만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요렇게가 지금 일 등, 이 등, 삼 등인데 어 순위가 계속 바뀌죠. 그, 그 바뀔 수밖에 없는 게 한 십 퍼센트 내외 차이로 있습니다. 그쵸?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는 건 에이아이 쪽이 지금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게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에이아이가 이끌어가는 구간 내에서는요, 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군들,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 어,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애플 같은 경우에 원체 컸으니까 에이아이 쪽의 수혜를 지금부터 받고 있다고 하더라도 뭐 아래에서 치고 올라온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애플도 지금부터는 에이아이를 준비하고 있는 단계에 들어왔고 지금 이런 상황이란 말이죠. 근데 이런 상황이 시작된 게 이십삼 년 초입니다. 그리고 나서 금리가 굉장히 조금 가파르게 높아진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은 거의 뭐 무궁무진하게 높아진 상황이 벌어졌고 이 구간에 한미반도체도 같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한미반도체가 강세를 보이는 근거 자체가 깨지지 않았다는 점. 물론 내가 여기 뭐 십팔만 원에 사고 십구만 원에 사고 이랬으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죠. 저도 반도체 종목군 중에 물린 종목 지금 있습니다. 근데, 어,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구간 내에서는 내가 맨 앞단에서 강세를 보였었던 종목이 깨져나가는지 안 깨져나가는지 그 부분만 체크를 하시면 되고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제가 맨 앞단의 기업들을 보라는 건 주식시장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 가격이 반영하는 과정에서 뒤에서 실적을 확인하는 과정을 지속적으로 거쳐가거든요. 근데, 근데 지금 미국 시장에서, 그쵸? 지금, 어, 제가 굳이 미증시 이야기를 드리는 건 한미반도체를 보면서 미증시를 반드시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미반도체가 강세를 보였었던 이유가 에이아이 때문이고 지금 에이아이를 이끌어가는 게 미증시의 그 영향하고도 거의 뭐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보실 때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미국 시장에서 엔비디아는 무조건 실적이 잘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엔비디아의 실적이 잘 나오려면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구글, 메타, 뭐 알파벳, 여기 구글이죠. 이런 쪽이 실적이 엔비디아보다 좋을 리가 없겠죠. 왜? 엔비디아 쪽에서 사가는 게 지피유, 그쵸? 에이아이 반도체고 에이아이 반도체가 요즘에 너무 비싸게 팔다 보니까 이런 쪽의 실적에 대한 영향을 다른 기업에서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치를 애초에 낮춰놓습니다. 자, 그러면 기대치가 낮아지는 만큼 시가총액 상승이 더뎌지고, 그러면 그럴수록 엔비디아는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을 반영하면서 주가가 먼저 올라갔고, 지금 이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실적, 그쵸? 절대적인 실적치만 봐서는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그쵸? 이 두 개의 기업에 비해서 엔비디아 실적, 그 절대적인 실적치가 좀 많이 부족한데 지금 삼 위까지 올라온 이유가 요걸 보고서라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피이알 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사십칠 배 나오고요. 애플 같은 경우에 삼십오 배가 나옵니다. 근데 엔비디아는 백 배죠. 그쵸? 피이알이 백 배. 즉 엔비디아에서 지금 시가총액을 달성하려면 백 년을 벌어야 지금 시가총액을 달성한다는 겁니다. 근데 엔비디아의 성장성이 꺾일 때까지는 요 정도의 피이알은 유지가 가능하다. 지금은 단지 일시적인 이슈에 의해서 본다고 보시면 되고, 무엇보다 어, 지난 주말을 거쳐오면서 어, 바이든하고 트럼프하고의 뭐 토론에 관련된 조금 그런 이슈가 있었죠. 이걸로 인해서 뭐 미국에서도 뭐 밑에 보면 뭐 금융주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금융주 쪽에 조금씩 뭐 몰려 들어가는 좀 그런 영향이 조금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도 일시적일 수밖에 없는 게, 아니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 때 금융주가 위험하다고 하고 지금은 금리가 올라갈 수도 있다고 하니까 금융주가 오히려 뭐, 뭐 더 좋다고 얘기를 하고 이런 식의 상황이 돼버리잖아요. 그냥 하나로 딱 귀결시켜서 보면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성장주 위주로 움직입니다. 이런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지금 한국 시장에서 가장 큰 성장 요인을 가지고 있는 건 한미반도체와 하이닉스입니다. 근데 두 개 같죠. 근데 이 두 가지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었던 미증시의 상황과 같게 움직이고 있다. 즉 미증시에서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이더라도 한국 시장에서 하이닉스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적당한 조정을 보이겠지만 뭐 적절하게 지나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거다. 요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과정에서 이평선의 뭐 기울기나 각도 이런 부분이 완만해지면서 이격을 어, 조절해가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근데 어, 최근에 삼성전자가 올라오면서 시장의 종목이 많이 줄어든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저도 최근에는 매매하는 과정에서 약간 좀 까다로운 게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최근에 어떤 정도의 매매를 했는지 그 내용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면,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신규 매매나 그런 부분이 현대글로비스 말고는 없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한번 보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 보세요. 제가 어느 구간에 매매를 했는지 보시면, 그쵸? 밑에 쭉 내려보면 어, 여기 오월 이십사일은 이 퍼센트 손절을 했지만 여기 오월 십사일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올라가는 부분에 공략한 결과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태성과 같은 그런 종목인데 뭐 최근에 급락을 하고 있지만 올라가는 구간에서 공략했을 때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그리고 뭐 삼월 달 같은 경우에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올라가는 종목을 공략했을 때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하니까 무조건 우리는 가격 확인하고 매매를 하고, 가격 확인하는 과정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니까 누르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 실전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자, 확인해야 될 부분은 그겁니다. 올라가는 부분에서 공략을 했다. 즉 강한 종목군들, 비싼 종목을 공략하자. 그러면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한미반도체 보면 제가 왜 어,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드리고 미증시에서도 제가 시가총액 순위별로 보죠. 그러면 순위별로 봤을 때 뭘 본다는 거예요? 강한 종목군들 위주로 본다는 거죠. 이렇게 강한 종목군들 위주로 봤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매매하는 것마다 내가 한 번도 손절하지 않는다 이런 상황은 나오기 어렵겠죠. 매매하는 과정에서 손절하는 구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봐야 되는 단 한 가지 내용은 미래 가치는 무조건 선반영된다. 가격단에서, 즉 가격이 올라가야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호재를 찾아다니지 말고 가격을 찾아다니면 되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지만 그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한미반도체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안에 어떻게 수익 전환을 시키겠는가, 그리고 여기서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이 안 되었을 때는 어떻게 손절 구간을 잡을 것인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 함께 들어있고요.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제가 한미반도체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요. 무엇보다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가격 기준에서 봐야 된다는 점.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제가 현대글로비스를 오늘 어 여기 어, 매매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제 내용을 보여드리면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에는 자, 오늘도 올라가는 구간에 어, 매매를 했죠. 정확하게 이십삼만 팔천오백 원에 매수를 했는데 어, 이것조차도 올라가는 구간이죠. 시장이 빠졌는데도 강한 종목군들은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 뭐 큰 수익은 없다. 단기로 보더라도 내가 한 이 주 정도의 텀을 두고 어떻게 가격대를 선정할지 그 내용이 중요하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최대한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